자, 그 다음 우리 지용이 형 나왔잖아. 아까 말했지? 이 사람이 이제 방시혁 같은 사람인 거야. 음, 정지용 나왔고요. 자, 이 정지용이란 시인도 이제 아까 말했던 그 청록파를 만든 시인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비슷한 내용의 시를 많이 썼는데, 사실은 정지용이라는 시인 특히 이 작품 안에서는 이제 신과 관련된 내용으로서 지금 시가 어, 제시되어 있습니다. 자, 워낙 자주 나오는 시인이니까 우리 또 적어 놓읍시다. 자, 정지용이라는 시인 정리를 좀 할게요. 정지용이라는 시인은 얘도 마찬가지로 자, 감각적 심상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는 시인입니다. 감각적 심상. 암튼 그래서 이 시인이 이제 감각적 심상을 활용해서 요것도 적어 넣어주면 돼요. 이분은 이제 기독교 신자입니다. 그 너네 요거랑 또 연결되는 시인이 윤동주인 것도 알죠? 어, 윤동주도 기독교 시인이니까 관련된 작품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그러면 지금 이 시에서 여기 그에 반할 때 그가 이제 하나님, 기독교에서의 신이라는 것도 너네가 배경 지식으로 알면 좀 더 편하게 이해할 수 있어. 좀 많지? 현대시에서 신을 노래하는 지금 작품들이 삼월 모고에 나왔으면 좋겠다. 자, 가볼게요. 내 무엇이라 이름하리 그를 도치법. 이렇게 너네가 알면 되고요. 나의 영혼 안에 고운 불. 고운이래, 고운. 그럼 이 불은 좋은 불이야, 나쁜 불이야? 좋은 불이죠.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공손한 이마에 비추는 달. 다 연결되는 겁니다. 나의 눈보다 값진 이. 이렇게. 그 다음에 바다에서 솟아올라 나래 떠는 금성. 너네 저기 뭐야, 나래가 날개의 옛날 표현인 것도 알아두세요. 날개란 뜻입니다. 아니 그럼 금성이 날개를 떤다는 게 뭐야? 깜빡깜빡 거린다고. 응? 반짝반짝거리는 금성. 쪽빛 하늘에 흰 꽃을 다른 고산식물. 자, 어때? 아까 말했던 것처럼 유사한 문장 구조는 의미가 똑같다. 자, 여기 있는 이 다섯 개의 단어들 모두 다 정리해줘. A로 묶여있죠? 자, 신을 상징합니다. 신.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. 자, 근데 이제 여기서 서술어가 또 중요하다고 말했던 거 요거 이제 연결해서 기억해주면, 나의 가지에 머물지 않고 나의 나라에서도 멀다. 여기가 중요하죠? 자, 신이 나에게서 멀대. 그 얘기는 즉 뭐야? 지금 현재 나는 신이 충족된 상태야? 결핍이야? 결핍이다 라고 너희들이 인식해주면 되는 거죠. 결핍. 신이 현재 지금 내 옆자리엔 없어. 자, 홀로 어여삐 스스로 한가로워 항상 먼 이. 자, 멀리 있어요. 나는 사랑을 모르노라 오로지 수그릴 뿐. 자, 이걸 신으로 우리가 알면은 이 수그릴 뿐은 이제 경건한 자세로 복종한다. 그 신에게 뭔가 이제 내가 뭐라고 해야 돼? 그런 걸. 숭배한다 하면 좀 이상하잖아. 아무튼 그렇게 한다. 때없이 가슴에 두 손이 여미어지며. 그러면은 두 손을 이렇게 여미는 것도 뭔 태도인지 알겠죠? 이것도 이제 경건한 태도라는 걸 연계할 수 있고. 자, 굽이굽이 돌아나간 시름의 황혼 길 위. 자, 시름 나왔네요.
자, 정서는 부정. 나 바다 이편에 남긴 그의 반임을 고이 지니고 건노라. 자, 노라에서 영탄. 그리고 우리가 정리해 줄 수 있는 건 화자는 지금 자기 자신이 그의 반이라고 생각한대. 무슨 말이야? 지금 자기 자신, 즉 정지용이라는 본인 자신을 이제 그 안에 신이 함께한다라는 걸 생각한다. 즉 경건한 태도로 살아가겠다. 요런 정도까지만 우리가 이해하고 넘어가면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경건한 태도로 살아간다.